안녕하세요 여러분. 특허받은 길맥파닉스 저자 손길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영어 발음이 중요한데 영어 발음을 쉽고 재미있게 익힐 수 있는 교재와 이 교재의 활용도를 높일 수 있는 파닉스 카드와 온라인 학습 사이트 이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국어와 달리 영어는 원어민처럼 영어 단어나 문장을 읽는 것이 어렵습니다. 이런 이유로 많은 아이들이 영어를 쉽게 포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길맥 파닉스 교재를 통해서 기본적인 파닉스와 영어 발음 기호의 음가를 잘 익혀두면 영어를 잘 읽을 수 있고 단어를 빨리 암기할 수 있어서 단시간 안에 영어의 전반적인 실력을 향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어를 쉽게 배울 수 있는 방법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이 영상을 봐주세요. 먼저 이 교재의 특징과 장점을 말씀드리면 이 교재는 학습 단계별로 네 권으로 구성되어 있고 교재 끝부분에 카드를 가지고 놀이를 통해서 학습할 수 있는 파닉스 카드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학습 효과를 높이려면 그 이 시냅스를 이제 활성화시켜야 되는데, 이 시냅스를 활성화시키려면 이 좌뇌와 우뇌의 자극을 통해서 우리가 뇌에 각인시킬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길맥 파닉스 교재는 이런 시냅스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놀이에 학습을 접목해서 재미로 뇌를 깨워 학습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교재입니다. 세 번째로 학교 방과후나 학원 수업에 딱 좋은 맞춤형 커리큘럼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교재를 쓰기가 편리합니다.
네 번째로 친구들과 카드놀이를 통해서 재밌게 학습할 수 있고 또 이 교재, 교재에 들어있는 내용을 이런 온라인 학습을 통해서 보다 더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특징은 선생님들이 수업을 효율적으로 편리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원어민 발음이 녹음된 교사용 피피티 자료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길맥 파닉스 교재 구성은 과학적인 인지기억 원리를 통해서 학습한 내용이 자연스럽게 체화될 수 있도록 다채로운 창의적 학습 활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 알파벳 A에 대한 음가를 익히는데 이런 아이들 좋아하는 이런 사다리 타기를 통해서 우리가 자연스럽게 음가를 익힐 수 있습니다. 또 그리고 그림 속에서 다른 알파벳 찾기를 통해서 아이들의 어떤 관심과 흥미를 유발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아이들이 그런 발음 기호에 대해서 좀 거부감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학습할 수 있도록 이런, 이런 주어진 보기와 똑같은 것을 찾아서 이렇게 동그라미 하는 학습이라든가 또는 영어 단어를 듣고 영어 단어에 맞는 그림 이미지를 선택하는 것, 그 다음에 그 단어가 실제로 어떤 의미인지를 그림을 제시하고 단어를 좀 반복해 쓰게 함으로써 단어에 친숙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또 발음 기호와 같이 주어진 영어 단어를 듣고 따라하게 반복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파닉스 훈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카드 뒤에, 이렇게 교재 뒤에 이렇게 부착된 카드를 이렇게 잘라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길맥 파닉스 교재는 단어 학습뿐만 아니라 문장으로 이렇게 학습할 수 있습니다. 이런 특별한 퍼즐 모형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그 알파벳과 알파벳 음가 또는 모음과 모음가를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이 관심 가질 만한 이런 도형과 색상을 이용해서 놀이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파닉스를 학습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그 카드 게임에 대해서 좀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카드는 보통 팔십 장 내로 구성되어 있고 그 스페셜 카드 세 장 외에 그런 일반 카드는 이렇게 영어 발음 기호와 또 발음을 국어로 표기하는 거, 그 다음에 영어 단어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어떤 특별한 지식이 없어도 누구나 카드 놀이를 통해서 우리가 발음 기호를 습득할 수 있습니다. 승자되는 조건은 동일한 색상을 가지고 직사각형 퍼즐 완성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색상이 빨간색에다가 모양이 이렇게 아구가 맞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직사각형이 형성되면 승자됩니다. 또 이런 스페셜 카드가 있어서 아이들이 실제로 공부가 아닌 놀이처럼 느껴지게 합니다. 예, 표정 보시겠지만 밝아요. 카드 게임이나 그 온라인 학습 사이트에서 예, 동영상을 참조해 주시면 좀 더 자세하게 예, 볼 수 있습니다. 예, 다음은 예, 온라인 학습 사이트 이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길에듀 사이트 예, 퍼즐 닷 넷에 접속하셔서 예, 이걸 길에듀를 클릭하시면 온라인 학습 프로가 있습니다. 온라인 학습 클릭하시면 예, 여기 보면 이렇게 게임도 있고 피씨 학습 게임도 있고 동영상도 있고 여기 보면 온라인 학습 시험 사이트인데 이걸 클릭해 주세요. 예, 이걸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회원가입을 꼭 하셔야 됩니다. 예, 회원가입, 예, 회원가입 할 때 그 아이디의 비번은 간단하면서도 예, 본인이 기억하기 쉬운 것으로 꼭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예, 회원가입한 다음에 예, 승인을 받, 받, 예, 받은 다음 길맥 파닉스를 눌러서 예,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길맥 파닉스 교재와 이 온라인 학습은 예, 단순하게 그냥 파닉스 학습만 되는 것이 아니라 듣기, 말하기, 쓰기, 읽기, 영어의 전반적인 학습을 동시에 학습할 수 있도록 예, 그 시스템이 체계적으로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길맥 파닉스에 대해서 예, 설명드렸는데 그 아이들에게 영어에 대한 관심을 자연스럽게 하는, 갖게 하는 것이 영어를 잘하는데 아주 중요합니다. 아무리 우리가 아름다운 것도 내가 눈을 떠야만 볼 수 있는 것처럼 아이들 영어 공부 어떻게 시킬까 계속 이것저것 고민만 하지 마시고 예, 특허받은 길맥 파닉스 교재로 영어 기초를 예, 탄탄하게 잡아주세요. 지금까지 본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Good luck to you.